중국판 나스닥인 커촹반에 상장한 무어스레드가 첫날 사백이십오 퍼센트 급등하며 시가총액 약 오십구조 원을 기록했습니다. IPO 하루 만에 창업자 장젠중의 지분 가치는 육조 원대로 뛰었고 중국 AI 업계의 새로운 억만장자로 떠올랐습니다. 무어스레드는 이천이십 년 설립된 회사지만 핵심 인력 대부분이 엔비디아 고위직 출신입니다. 장젠중은 엔비디아 글로벌 부사장 겸 중화권 총괄, 저우위안은 엔비디아 ecosystem 선임 디렉터, 장위보는 엔비디아 GPU architect, 상장과 함께 공동 창업자들 역시 각각 조단위 부자가 됐습니다. 무어스레드는 이천이십삼 년 미국의 대중국 AI 칩 수출 통제 명단에 오르며 존폐 위기를 겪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단 이 년 만에 중국 로컬 지피유의 상징 기업으로 반전 성공한 셈입니다. 중국 내 AI 반도체 투자 열기는 무어스레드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또 다른 GPU 기업 메타엑스의 청약 경쟁률은 이천구백팔십오 대 일, 상장 후 예상 시총은 약 팔조 사천억 원. 한편 올해 커창 오십 지수는 삼십사 퍼센트 상승, 중국 AI 칩 강자 캠브리콘 주가는 두 배 넘게 폭등했습니다. 블룸버그는 현재 중국 GPU 기업 주가가 실적보다 분위기와 정책 영향이 더 크다는 점을 경고했습니다. 미중 기술 전쟁의 영향으로 A주 시장의 밸류에이션이 현실과 괴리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.